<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오늘은 초보자 기초가이드 챕터 8, 올바른 핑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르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편적으로는 거의 다 이렇게 쓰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 초록색 핑은 지목하는 거예요. 지목. 그냥 지목하는 핑입니다. 그냥 여기에 얘가 있다. 뭐 이거 그냥 지목 용도예요. 지목. 얘를 누르면은 라임 여기 있다, 이런 용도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백핑. 백핑이라 하나요? 주의핑이라고 하나요? 이게 그냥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이게 핑을 찍으면은 거기에 누군가 있거나 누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간다는 뜻이에요. 간다는 뜻. 여기 레인에서요, 이쪽 집으로 찍게 되면은 집 간다는 소리고요. 집에서 이쪽으로 간다 하면은 레인을 복귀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하얀색 핑, 이게 가장 중요한 핑입니다, 여러분들. 이 핑이 정말 중요한 핑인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집결해라, 뭐 이쪽으로 모여라, 이런 느낌이고, 여기서 한타를 하자, 아니면 한타를 열어라, 다 이런 느낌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 큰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여기에 모여라, 여기서 한타를 열자, 이런 느낌으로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음표 핑은요, 라이너가 주로 찍거나 정글러들이 주로 찍는데, 라이너가 사라졌을 때, 레인 미아일 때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아니, 찍어주고요. 정글러가 이런 식으로 찍어주면은 정글 몬스터가 없다, 뭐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따봉. 따봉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게, 그리고 이거 트롤들한테 뭐하냐? 뭐 이런 느낌으로 찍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최대한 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들으면 굉장히 멘탈이 나갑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도 못하면서 찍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그런 분들은 녹화니까 최대한 말을 부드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따봉! 그냥 좋다! <laughs> 좋다라는 느낌이에요. 두 번째는 웃는 거예요. 그냥 웃는 거. 그냥 기분 좋을 때. 그리고 꾹 누르게 되면 이게 이모티콘이 바뀌어요. 계속 누르게 되면 눈알이 이런 식으로 별이 되면서 아주 기분이 좋다는 뜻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진짜 좀 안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뭐하냐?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같이 쓰면은 지리는 거예요. 예. <laughs> 이게 같이 쓰면은 콤보입니다. 콤보.
이렇게 쓰면은 그냥 멘탈 나가요. 예. 우리 팀이 갑자기 소환사님께서 막 나가셨습니다. 뭐 이런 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연속기거든요. 이게 콤보예요. 뭐하냐? 왜 먹냐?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미안하다는 거는 이거 두 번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왼쪽에 땀방울이 있어요. 이 땀방울 같이 생긴 거를 이렇게 하면은 아, 실수했네, 미안해요, 이런 거고, 제가 말씀드린 울음 메타 그냥 질질 짜세요. 뭐 하든 간에 우리 팀이 이거 하고 이거 싸운다 그러면 옆에서 우세요. 그냥 계속 계속 우세요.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맥주핑은 그냥 게임 시작했을 때 찍는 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게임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 힘차게 해요 뭐 이런 느낌으로 맥주 한 잔씩 땅 치면서 하는 거예요. 두 번 찍으면은 이게 궁온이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거의 이거는 뭐 사용하지가 않죠. 이게 두 개 찍으면은 궁온 됐다 뭐 이런 느낌인데 뭐 사용하지 않으니까 뭐 쓸 필요는 없겠고, 오케이는 그냥 오케이입니다. 그러니까 궁이 있어야지 한타를 열 수 있잖아요. 궁이 있어야지 한타가 어떻게 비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누르면은 우리끼리는 궁온이다, 궁이 준비가 됐다, 한타를 쓸 수 있다 라는, 궁이 돌아왔다라는 뜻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속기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이거는 좀 안 쓰시면 좋겠고 친구들이랑 하면 좋겠는데, 이게 무슨 핑일까요? <laughs> 이게 무슨 핑일까요, 여러분들? <laughs> 맞아요. 갈까? 이런 느낌입니다. 갈까? 아니, 그따위로 하면 간다? <laughs> 이거는 친구들한테만 쓰세요, 여러분들. 예. 핑을 뭐 다재다능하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자기 입맛대로 조합해서 쓸 수 있지만, 우리 큐튜브 시청자분들 만나면은 처음에 맥주잔 한 잔씩 이런 식으로 분위기 좋게 시작한 다음에 궁이 돌아왔을 때는 두 개로 우리 팀원들에게 궁 돌아왔다는 걸 알려주면서 같이 매너있게 따봉도 주면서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이거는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거는 진짜, 이거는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진짜 빡칩니다. 예. 물음표 핑은 레인이 사라졌다, 레인이 미하다, 레인이 미하면은 이거를 사라졌다, 이 핑을 찍게 되면 정글러들은 아, 이게 사라졌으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정 레이너를 방어하거나 조심해가지고 대처를 해가지고 빠지거나 아니면은 얘네 세 명을 다 잡을 수 있으면 잡겠다, 이렇게 정글러들이 알 수 있게끔 해주는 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PQQ였고요. 여기서 핑 사용법에 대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매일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아프리카TV에 pQq 검색하시면은 생방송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자주 놀러와 주세요. 빠이빠이용.